어, 일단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그 학교 일단 교수님들께서 오셨기 때문에 제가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쪽부터 네. 하겠습니다. 신장식 교수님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권, 권여연 교수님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네, 조명식 교수님. 그리고 저희 박용남 교수님.
안녕하세요.
이쪽은 이제 최태만교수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멀리서 제가 그냥 아시는 또 교수님께서 오셨는데 이쪽 김효열 교수님이라고 인천대.
혹시 최 교수님 인사 말씀 잠깐 축하 말을 예, 좀 <laughs>
네.
아니, 여기 우리 저희 선배 교수님 계신데.
어떻게 선정됐는지 아니. 아니.
예, 어, 모르겠습니다. 종교 용어인데 인연이란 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뭐 인연이 좋아서 제가 이 선플러스 이렇게 그 심사에 불려와가지고 이 팔이 안으로 굽는 게 모르지만 저희 학교에 박사과정에 재학 중인 우리 옥경래 작가를 뽑는 잘못을 <laughs> 저질러서 <laughs> 오늘 이렇게 훌륭한 전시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어, 와서 이렇게 보니까 <clears throat> 사실 그 이 전시장에서 상당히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젊은 작가 지원을 많이 하고 그 사이에 어, 이 전시장에 전시했던 작가들도 훌륭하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만 어, 우리 옥경래 작가의 작품을 보니까 이 공간하고도 잘 어울리고 또 굉장히 성실하게 도시를 탐구한 흔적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작품들은 에, 작가가 본인이 경험했던 도시, 뭐 살고 있는 도시든 또 여행했던 도시든 연수를 했던 도시, 도시의 모습을 색띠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풍경화를 보면 뭐 그렇구나 하겠지만 이런 작품들은 그걸 통해서 도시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해보는, 그 도시마다 아마 표정이 있겠습니다. 그죠? 서울 하면 어떤 표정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도시 가지고 있는 어떤 고유한 느낌을 이런 색으로 표현한다는 것은 상당한 어떤 도시에 대한 한 어떻게 보면 상당히 저, 어, 손맛보다는 기계적인 공정에 충실히 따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이 더 작품을 독창적으로 만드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도해 주신 여러 교수님들 수고하셨고 또 작가도 이번 전시를 계기로 더욱더 발전해 주시길 바라면서 부모님 그동안 또 지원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께서 뽑아주신 것도 있지만은 저 옥경래 작가가 지금 박사과정 중입니다. 우리 박사과정에서는 저 학위 청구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학위 청구를, 청구전으로 이 전시를 또 하는 게 또 다른 의미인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열심히 심사를 하겠습니다. <laughs> 결과는 모릅니다. <laughs> 어쨌든 열심히 하는 작가라서 참 보기가 좋고 또 화랑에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미술계에 큰 획을 그을 거라고 좀 믿어 의심치 않. 이렇게 또 인천에서부터 오신 교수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모신 이유는 예, 그 space sun이라고 하는 선의 의미가 굉장히 그 동양적인 불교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우리 학교의 불자 교수님.
네.
우선 오늘 이 옥경래 양의 작품전에 뒷바라지를 열심히 해주신 옥동석 교수님 네 분께 저는 존경을 표합니다. 너무 따님을 잘 키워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그림보다도 <laughs> 내 눈은 자꾸 어, 사람 쪽으로 이제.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셔서 일단 관장님께 감사드리고 이런 기회를 또 주신 거에 대해서도 감사드리고 작품 준비하는 데 있어서 뭐 여러 가지 또 지도를 또 해주신 교수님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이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에, 갔다 와서 제 방에 와가지고 어, 이렇게 파일을 그, 그 저희 물어보지도 않는데 파일을 가지고 와서 자기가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다고 어, 그러면서 어, 이 중간에 어, 저한테 그런 그 프린트물을 보여준 기억이 나요. 그 스퀘어의 미학인데 그 사각이라는 게 이제 아, 서구나 우리나 특히 이제 서구의 미학에서 캔버스라는 게 지금 모든 게 다 이렇게 스퀘어예요. 그래서 운명처럼 받아들이는 그 스퀘어가 영국 가서 어, 한 학기 수업을 하면서 그 교수가 그 추천한 어떤 그 텍스트 또 거기 한 구절 이런 것들을 짜집기를 하고 또 자기가 가서 또 현장에서 공부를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와서 저한테 장황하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오늘 와서 보니까 그때 이후로 진화가 돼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나 반갑고 어, 고맙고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옥경래 어, 작가의 무한 진화를 위해서 제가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하면 여러분들 같이 해주시겠어요? 축하합니다.